야심한 시각, 가로등 불빛 하나 없는 바다 마을. 저기요, 어디로 데려가시는 거죠?
선씨 여기.
어? 어디?
지금 여기 온 거예요, 여기.
어? 아, 제발 오빠 이러지 마, 나한테. 오빠 관광명소 데리고 간대잖아요.
그럼 개천.
아, 근데 우리 진짜 여기 왜 온 거예요, 오빠? 뭐가 없어.
사실은 요 안에 막 잉어 큰 것들이 있는데 아마 이제 잉어 한번 구경시키려고 온 거다.
응. 어? 이 밤에, 오빠?
자, 잠깐만 있어봐. 내 옷 갈아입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오빠 진짜
응. 자, 서린 씨 옷 다 갈아입고 왔습니다.
깼나 안 봤어. <laughs>
<laughs> 이야기한 거, 그 이상하게 큰 걸로 내가 한 마리만 딱 구해올게요. 자, 기다려봐요.
너무 믿음직스러워, 오빠.
진짜 바다 사나이 해남 출동이요. 이번에는 민물 입수입니다. 개천 구경 좀 해보셨나요? 맑디맑은 바다와는 또 다른 물속 세상. 서린 씨에게 좋은 구경을 시켜주기 위해 차분히 물고기를 찾아봅니다.
이 추운 날 뭐가 있긴 해?
어두운 밤의 탁한 시야, 깊은 바닷속을 누비는 그에게 이 정도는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그때 나타났습니다. 바로 그 녀석! 물고기들이 깊이 잠들었을 시각, 요 녀석은 밤마시를 나왔다 바다 사나이의 눈에 띈 모양인데요. 혹여나 눈치라도 챌까 조심스레 숨죽여 다가가는 바다 사나이. 밤맛을 나온 잉어와 밤맛을 나온 해남 간의 다소 고요한 추격전. 잠이 덜 깬 녀석이었던 걸까요? 순식간에 잉어를 낚아챘습니다. 이래서 굳이 밤을 노렸던 거군요.
후진에 나가야 돼, 후진.
오! 어떻게 진짜 밖에서 보니까 더 커!
딱!
오!
자, 잡아요.
오빠!
이거 잡으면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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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떡해, 어떡해! 무거워, 무거워.
더 큰 것도 있는데, 그냥 욕심 안 내고 그냥 보이는 거 맨 처음 보이는 거 잡은 거라. 그냥 욕심내지 말고 한 마리만.
그만 오늘 한 마리만. 나 이것만도 너무 기뻐요, 지금.
와, 세상에 이런 잉어 보셨나요? 개천 산책은 싫다더니 대왕 잉어 한 마리에 서린 씨도 함박웃음입니다.
손질됐습니다. 일단 비늘하고 내장만 뜯어내고. 자, 야, 바다하고 갔나.
오빠 지금 포 뜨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골고루 튀기지라고 칼끝만 넣을 거예요.
응.
자,
살 두툼한 거 봐.
워낙 큰 녀석인 만큼 이렇게 칼집을 내어줘야 속까지 잘 익는다고 하네요.
이제 이렇게 칼금을 넣어가지고 하면은 원래 뭐 저 꽃이 핀 것처럼 딱 되는데, 근데 오늘 우리가 뭐 큰 튀김기 갖고 막 가마솥 해야 되니까.
네. 이야, 가마솥에 잉어튀김이라.
그래도 모양은 좀 낙으로 하는데, 딱
와, 신기해, 신기해. 아, 진짜 이런 방법을 쓰면 좋겠구나.
튀기고 나면 이제 모양이 어떻게 될지 이제 상상은 못하지만은 잘 되기를.
네. 네, 기대하면서.
자, 이제 불을 피워 볼까요?
네, 좋아요.
야, 이거 지금 가마솥 뚜껑에다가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좁아.
요거?
이야, 서린 씨 사이즈가 안 맞다. 이거는, 올라가는데 불안해서 안 돼.
올라는 가요, 오빠? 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위험해, 위험해. 오빠, 그거 손 여기다 세워주세요.
불안해서 안 돼.
이거 안 되겠다. 오빠, 이거밖에 없어요? 더 큰 화로 없어요?
근데 나는 저 가스레인지하고 오늘 이것밖에 없는데.
하긴, 오빠도 혼자 계시니까 큰 게 필요 없구나. 오빠, 그러면은, 잠깐만, 어디 보자. 아니, 제가 깡통이랑 이런 걸 좀 본 것 같아. 제가 오빠, 뭐 이렇게 불 이렇게 할 수 있는 화로를 만들어 드릴게요. 그러면 되잖아.
그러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서린 씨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네.
살림 하나 생기나?
내가 아까 낮에 뭘 봤는데, 깡통이.
서린 씨 눈썰미 끝내주네요. 필요한 순간마다 척척 어디선가 무언가를 찾아냅니다.
이거 써도 되겠다. 오케이. 이것만 있으면 돼.
여기 깡통?
짜잔! 웬 깡통?
<laughs> 응?
이 깡통이 좋은 깡통? <laughs> 웬 깡통이 아니고.
응? 정깡통. <laughs> 그걸로 만들 거예요?
오빠. 이것만 있으면 끝났어.
오. 자, 그냥 보기만 봐도 되지?
당연하죠.
조심조심, 손 조심하세요. 빈 깡통 위를 펜치로 뜯어주고 옆면 곳곳에 송곳으로 공기 구멍을 뚫어줍니다. 또 다른 면을 일부 잘라내 장작 넣을 구멍까지 만들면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응, 그러면 되겠다.
순식간에 후루룩 바다 사나이 살림이 또 하나 늘었습니다.
이야, 이거 뭐 간단하게 안정적이게 만들었네.
순식간에 뚝딱이죠.
응, 순식간에 뚝딱이다, 진짜.
으쌰. 네. 완성!
이야, 됐다, 됐다.
되겠죠, 오빠? 우리 충분히 튀김해 먹겠죠?
됐다. 응.
대왕 잉어를 튀기려면 장작도 잔뜩, 화력이 중요합니다.
자, 불아 활활 붙어라. 야, 화로가 좋아서 그런가 불이 너무 잘 붙는데?
바람이 솔솔 잘 통할까요?
좀 올라오는 게 뭐 확실히 틀린데? 서린 씨가 화로를 너무 잘 만들었나 보다. 임시적으로 만든, 잠시 만든 건데도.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오빠, 네, 네, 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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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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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연기 관계로. 오.
기름 정말 많이 들어가.
자, 이제 튀겨봅시다.
네.
또, 우. 자, 국자, 국자.
국자야, 오빠. 아, 고소한 냄새.
미처 잠기지 못한 등에도 뜨거운 기름을 휘리릭.
아유, 미안해라.
미안해라 하면서 계속해. <laughs> 네.
미안하고 감사하고. 자, 맛있게 먹는 걸로.
뜨거운 기름이 닿으면 칼집 낸 살들이 곱게 피어오릅니다.
오빠, 이게 기름 샤워예요?
우리 일명 기름 끼얹기라 하는데 기름 사오록 해야 되겠네. 이거 살짝 디비지긴 디비져야 되겠는데.
정말요? 뭐 이렇게 가운데.
자, 하나, 둘.
우와, 너무 이쁘다 이거.
자. 아, 또 눈물 나네.
우와. 오빠, 저는 진짜 이런 요리는 처음 보네요.
<laughs>
잉어가 살이 쫙 벌어지면서 오빠 꽃이 핀다는 게 이거네요.
너도 하고 나니까 나도 마음에 드네. <laughs>
그리고 어쩜 아이가 요렇게 아치형으로 휘었어요. 이쁘게도. 참.
아, 이건 우리 서린 씨가 화로를 잘 만들어줘가지고 다 그 덕으로 이 모양도 잘 나오고.
네. 아니 근데 오빠, 아까 저는 오빠가 이거 잉어 잡아가지고 와서 손질할 때만 해도 아 미안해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보니까 아 맛있겠다 <laughs> 또 그러지는 거 있지.
원래 또 먹을 준비가 돼서 이제 또 틀려져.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사람이.
우와.
소리도 예술, 비주얼도 예술, 이름하여 잉어꽃 튀김입니다. 크기만큼이나 두툼한 살점, 살점 하나만으로 한 입이 가득 찰 것만 같은데요.
자, 이제 올려볼까요? 세팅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기대 기대.
우와.
오, 오빠. 이 오빠 무거워서 혼자 어떻게 들어요?
우와.
잠깐만, 잠깐만. 내가 오빠 꼬리를 잡을게.
꼬리 잡아, 꼬리 잡아, 꼬리, 꼬리.
이쪽으로 와서. 자, 하나, 둘, 셋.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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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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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오빠 이대로, 이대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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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이제 나와주고.
대박이다, 정말.
우와.
<laughs>
이야, 이거 사람보다 좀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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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리 준비해둔 양념까지 골고루 뿌려주니 더 풍성해지고 꽃처럼 화려해졌습니다. 배달 음식 저리 가라. 한밤중에 펼쳐지는 야식 파티.
오빠 나 제일 큰 거 먹을래 이거. 우와.
나는 또 오, 난 아랫배살.
오빠 살 봐. 네.
자,
쫀득쫀득해요.
맛있네.
와 맛있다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아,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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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큰가?
나는 오빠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하나, 둘, 오, 우와. <laughs> 오.
맛있어. 아, 잉어가 이런 맛이 있구나. 몰랐어요. 오빠 닭고기 먹는 기분이야. 닭다리살 같아.
튀겨 먹어도 또 별미고. 우리 또 살로 갈라놔 놓으니까 또 비주얼도 좋고.
제가 예전에 파병을 갔어요. 외국으로 파병을 갔는데 이라땡 나라인데 거기는 외국 귀빈이나 정말 집안에 정말 정말 큰 행사가 있으면 이 잉어찜을 해서 먹어요. 이거를 그 대접받은 사람은 정말 최고의 만찬을 대접받은 거래요. 저 오늘 오빠 최고의 만찬. 오빠한테.
아, 기억해놔야 되겠네. 꼭 잊으면 안 됩니다. 꼭 기억했다가 꼭 그 왼수 갚으세요.
큰 거 또 먹어야지. 네.
서린 씨 오늘 귀빈 대접 제대로 받네요.